말씀하시기를 하늘은 짓지 않은 복을 내리지 않고 사람은 짓지 않은 죄를 받지 않나니라. 이상은 정산종사 법어 법훈편 64장 말씀입니다. 교도님들 안녕하세요. 오늘 또 내 마음이 익어가는 행복열차 도착했습니다. 나무와 나무 사이엔 적당한 거리가 필요합니다. 너무 가까이 붙어 있으면 한정된 영양분을 나눠 먹어야 하기에 튼실하게 자랄 수 없습니다. 고슴도치와 고슴도치 사이엔 적당한 거리가 필요합니다. 너무 가까이 붙어 있으면 뾰족한 가시 때문에 서로에게 상처를 줄 수 있습니다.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. 적당한 거리가 필요합니다. 서로 그리워할 만큼의 거리, 서로 이해할 수 있을 만큼의 거리, 서로 소유하지 않고 자유를 줄 수 있는 거리, 서로 불신하지 않고 신뢰할 수 있는 거리. 그 거리를 유지해야만 관계가 더 오래 갈 수 있습니다. 내 편으로 만들고 관계를 오래 유지하고 싶다면 집착보다는 때로는 제3자인 것처럼 한 걸음 물러나 관망하는 것도 필요합니다. 와, 이 글 들으시고 어떠세요? 이 적당한 거리의 법칙이라는 글인데요. 마음에 쏙쏙 들어오지요? 네, 정말 마음을 잘 챙길 수 있는 그런 비법이 이 안에 들어있는 것 같습니다. 우리 교도님들 오늘 이 글을 한번 곰곰이 잘 생각해 보시고 나는 정말 적당한 거리의 법칙을 잘 지키고 있는지 한번 생각해 보시겠어요? 교도님들 오늘 또 행복하세요. 사랑합니다.